5월 18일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419장. 찬송 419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욥기서 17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기 17장 말씀, 구약성경 778쪽 주변에 있는 욥기 17장 1절에서 마지막 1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욥기 15장부터 17장이 되겠습니다. 욥기 17장 1절에서 16절 보겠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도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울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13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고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욥기서에 있어서 가장 절망스러운 장이 있다면 욥이 모든 것을 빼앗긴 그런 앞부분의 장면이 아니고 오늘 읽은 17장의 말씀이 가장 절망적인 그런 상황입니다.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건강이 좀 빼앗겨도, 물질이 좀 빼앗겨도 사람은 다시 살아야 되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의지가 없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절망스러운 거죠. 건강 때문에 절망스럽기도 하고 빼앗긴 물질 때문에, 잃어버린 자녀 때문에 절망스럽기도 하지만 사람 때문에 절망스러운 거예요. 사람은 육체로 살고 돈으로 사는 것 같지만 사람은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오죽하면 주님도 그러시겠어요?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다고. 마음이 없으니까 물질도 없고 애정도 없고 존경심은 더더욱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어제 어떤 노예 나이 많은 분이 그럽디다. 마음이 변질됐다고. 참 그 얘기를 한참 듣고 있는데 참 자리가 불편했습니다.
마음이 변하죠, 사람은. 그런데 사람이 가장 힘들 때가 뭐냐면 그 상황을 제대로 알아주지 못하는 겁니다. 욥의 가장 힘든 것은 자신이 건강을 잃은 것도, 자식을 빼앗긴 것도, 물질이 사라진 것도 이지만, 그러나 그 친구들이 한결같이 엘리바스는 자기의 경험을 빗대어서 내가 살아보니까 죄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치시더라. 소발 같은, 빌닷 같은 사람은 가정을 얘기하죠. 네가 죄를 짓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렇게 범죄하지 않았는데 너를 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은 걸 보면 너는 분명히 죄를 진 것이다. 소발 같은 사람은 더 무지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건 안 했건 간에 너는 지금 맞은 걸 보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너를 더 치실 것이고, 그리고 그 속에서 너는 희망이 없으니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빨리 회개를 해라. 그래야 네가 그나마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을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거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사람의 말이라는 것이 그렇게 웃기도 하고 울게도 만드는, 참 어찌 보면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면 그 한마디가 무슨 그렇게 대수라고 그렇게 내가 좋아할까? 그 한마디가 뭘 그렇게 세상을 잃은 것처럼 힘들게 만든다고 그 말 한마디에 참 사람이 기가 죽어서 그렇게 지옥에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살까? 내 자신이 참 한심할 때가 있는 거잖아요. 참 그 말 한마디 해주면 노사연의 유행가처럼 좋을 텐데, 뭐 큰 거 바라는 것 아닌데 그렇게 야박하고, 또 어떤 때는 비난할 때는 그렇게 말이 없던 인간이 어떤 때는 그렇게 비난하면서 한 시간도 비난을 하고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 참 인간인가 하면서 사람은 절망하게 됩니다. 욥에 있어서 가장 그 절망적인 표현이고, 그리고 그 자신이 너무나 괴로운 그 상태를 묘사하는, 표현하는 그 내용이 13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많이 들어보시겠습니다만은 이 14절은 문학 작품 중에 굉장히 유명한 작품의 표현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것이 그냥 한글 성경은 이게 글처럼 보이지만 이게 시입니다. 시. 시로 되어 있는 겁니다. 탄식하는 시거든요. 그 중에 13절 보시면 내가 스올, 죽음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며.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요? 그리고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 누워 자야 되는 그것이 흑암입니다. 흑암은 창조 이전에 어두운 세계를 얘기한 거죠. 아무것도 없는 캄캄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없었던 상태를 이야기하면서 욥은 이미 하나님이 이 땅에, 이 세상에 개입하시기 전에 그 상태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14절은 무덤에게 너는 내 아들이, 아버지라. 무덤이 아버지랍니다. 그리고 구더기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어머니요 내 자매다. 그냥 같이 사는 거죠. 그 삶이 얼마나 지옥이겠어요. 여러분도 다 한 번씩은 말해보시잖아요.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라고. 내가 사는 것 같아? 마지못해 사는 거지. 내가 이 지긋지긋한 삶을 탈출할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탈출할 거야. 그러나 네가 보기에는 내가 행복한 것 같고 네가 보기엔 내가 남부러울 거 없는 것 같지만 나처럼 한번 살아봐. 여러분 그런 말 우리가 잘하잖아요. 하루라도 살아봐. 그런 말이 나오나 할 정도로 욥은 그것보다 훨씬 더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제가 참 저는 욥이 굉장히 애정이 많이 가거든요. 처음 공부할 때 욥을 하겠다고 결심을 해서 그런지 그때는 믿음이 없는데도 욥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성경과는 달리 읽을 때마다 눈물이 나고 또 마음이 가고 또 하나님이 또 그 묵상할 때 마음을 또 주시는 것 같은데, 제가 욥에게 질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삶이 스올 같고 그 침상이 흑암 같고 그리고 무덤을 향해 아버지라 하고 구더기를 향해 어머니다 자매다 하지만 13절 14절 그 친구들 때문에 그렇게 괴롭지만은 제가 욥에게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런 성경을 읽으시다가 그 사람이 대상이 야곱이든 요셉이든 욥이든 한번 질문하는 것도 괜찮아요. 제가 어떻게 질문했냐면, 그래도 살아있잖아. 살아있으니까 흑암도 얘기를 하고 스올도 얘기를 하고 무덤도 얘기를 하고 그러지. 사람은요, 생각하기 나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살아있잖아요. 살아있으니까 괴롭다는 얘기도 하고 힘들다는 얘기도 하고, 목숨이 붙어 있으니까 저놈 나쁜 놈, 저 사람 좋은 사람, 내 삶이 이렇고 저렇고 하지. 여러분 죽어보세요. 그 말이 나오겠습니까? 살아있다는 거죠. 살아있다 하는 것에 감사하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살아있기 때문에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욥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고난이 아닙니다. 그가 깊은 고통 속에 들어가서 세상 말로 밑바닥을 한번 쳐보니까 위에가 보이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대곶교회 와서 몇 년 전에 예레미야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 경험을 직접적으로는 말씀을 안 드렸지만 저도 제 나름대로의 삶의 경험 속에 바닥을 쳐본 적이 있습니다. 대학 입시 때에 그랬고, 그리고 유학 가서 정말 교수에게 말할 수 없는 모욕을 당하고 짐을 싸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두 번째 밑바닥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위가 보이더라고요. 하늘이 보이고 땅으로 그 시선이 모아졌던 시선이 하늘을 향해 열리게 되더라고요. 한 번만 기회를 주면, 한 번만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면 살 수 있겠다. 왜냐하면 바닥이 있으니까. 제가 수영장에 빠져서 죽을 뻔했는데 사람들이 소리를 치는 것 같더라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 더 밑으로 내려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백인이 밑으로 내려가라고 소리를 질러서 밑에 내려가서 바닥을 치고 올라갔더니 사람이 구해주더라고요. 참 어렵고 단순한 것 같지만 힘든 일이지만 거기에는 소망이 있었던 것이죠. 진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살아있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힘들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증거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교훈은 그 살아있는 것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힘들고 어려우실 때 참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사람들 때문에 시달릴 때, 사람은 오늘 17장 읽어보시면 보증이 되지 않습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비난하는지 아십니까? 욥의 고난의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사람은 모르면 부정하고, 사람은 모르면 선동하고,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영역 속에는 모른다고 이야기하기가 자존심 상하니까 그냥 맹비난을 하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왜 나의 보증을 서주지 않느냐? 너희들이 내가 선한 사람인 걸 알지 않느냐? 왜 너는 보증을 서는 사람처럼 내가 선한 사람이라고 얘기해 주지 않느냐? 욥이 지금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것은 그들이 고난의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나를 알아주지 못하니까 더더욱 욥은 하나님은 섭리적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몰아가시는 거죠. 그 고난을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너무 실망할 필요도 없고, 인간 의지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기대할 필요도 없다. 오히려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시선을 바꾸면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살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소망이 있다 하는 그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굳게 믿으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바꾸시고 그 하나님을 향해 눈을 뜨셔서 위의 것을 바라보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살 이유가 자식 때문이라면 좀 그럴까요? 우리가 사는 이유가 돈 때문이라면 좀스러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라면 온전한 것 같습니다. 욥이 가장 힘든 구렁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바닥을 보고 자기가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를 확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 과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제 바닥을 봤으니 하나님을 볼 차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더라도 지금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하시고 내일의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때가 지금이라고 굳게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그리고 우리 남은 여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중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귀한 생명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양 저 모양의 삶의 양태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시선이 하나님 멀어지거나 옮겨지지 않도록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하나님 의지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런 날이 오늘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